현명한 투자자의 하루. 찰리 멍거와의 여행. 7. 루빅스 큐브 사고법. 문제를 뒤집어 뒤집어 보라. 사랑하는 친구에게 네가 루빅스 큐브를 맞춰본 적이 있니? 처음 보면 마치 무질서한 혼돈처럼 보이지만 사실 큐브는 정해진 원리와 패턴이 있어. 정면에서만 바라보면 영원히 맞출 수 없지만 여러 각도에서 보고 순서를 되짚어가면 서서히 답이 보여. 찰리 멍거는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걸 좋아했어. 그는 늘 이렇게 말했지. 문제를 해결하고 싶다면 먼저 반대로 생각해보라. 이건 단순한 말장난이 아니야. 우리 대부분은 정답을 찾으려고 앞만 보고 달려. 하지만 가끔은 거꾸로 가는 것이 더 빠른 길이 될 때도 있어. 찰리는 이를 역발상 사고라고 불렀어. 오늘은 이 사고법을 세 가지 측면에서 살펴보려고 해. 1. 어떻게 성공할까? 보다 어떻게 실패할까? 부터 생각하라. 투자에서도 삶에서도 성공하는 법을 배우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게 있어. 바로 어떻게 하면 망할 수 있는가를 아는 거야. 예를 들어, 어떻게 부자가 될 수 있을까? 를 고민하기 전에 어떻게 하면 망할까? 를 먼저 따져보자. 의미 없는 투기, 과도한 차입, 유행 따라가기, 감정적인 투자. 이런 것들을 list up하고 그것만 피해도 절반은 성공한 셈이야. 찰리는 이를 나는 똑똑해지고 싶지 않다. 그냥 멍청해지는 걸 피하고 싶다라고 표현했어. 바보 같은 실수를 하지 않는 것이야말로 가장 현명한 전략이라는 거지. 2. 이게 맞을까? 보다 이게 틀릴 가능성은? 을 먼저 따져라. 투자자들이 흔히 저지르는 실수 중 하나는 자신의 아이디어에 너무 빠져버리는 거야. 하지만 찰리는 그 반대였어. 그는 자신의 생각이 틀렸을 가능성을 먼저 검토했어. 예를 들어, 내가 어떤 주식을 사고 싶다면 이 회사가 성장할까? 가 아니라 이 회사가 망할 가능성은? 을 먼저 따져봐야 해. 만약 그 가능성이 크다면 아무리 전망이 좋아 보여도 과감히 포기해야 해. 이건 꼭 투자뿐만이 아니야. 우리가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도 마찬가지야. 결혼을 할 때도 사업을 시작할 때도 먼저 이 선택이 잘못될 가능성은 무엇인가? 를 살펴보는 게 현명한 태도야. 3. 어떻게 해야 할까? 보다 어떻게 하지 말아야 할까? 를 고민하라. 찰리는 자주 역으로 풀어보는 법 inversion을 강조했어. 그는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해야 할 일 list to do list보다 하지 말아야 할 일 list not to do list가 더 중요하다고 믿었어. 예를 들어 어떻게 하면 건강해질까? 를 고민하기보다 어떻게 하면 건강을 해칠까? 를 먼저 정리하는 거야. 그리고 그걸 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더 건강해질 수 있어. 마찬가지로 어떻게 행복해질까? 보다 어떻게 하면 불행해질까? 를 따져보자. 끊임없이 남과 비교하고 과거의 후회 속에서 살고 미래를 불안해하며 현재를 낭비하는 것.
이런 것만 피해도 우리는 충분히 행복해질 수 있어. 루빅스 큐브를 맞추듯이 문제를 뒤집어 생각해보자. 정면에서만 바라보면 풀리지 않던 문제도 다른 각도에서 보면 쉽게 풀릴 수도 있어. 그리고 때때로 해야 할 일보다 하지 말아야 할 일을 정리하는 것이 더 중요한 법이야. 오늘부터 우리 루빅스 큐브를 맞추듯이 세상을 바라보자. 정답을 찾으려 애쓰기보다 실수를 피하는 것부터 시작해보자. 그게 바로 찰리 멍거가 우리에게 남긴 지혜야. 늘 응원할게. 따뜻한 하루 보내길.